안녕하십니까. 토니의 힐링 캠퍼스 액티브 시니어 토니 쌤입니다. 지난편의 힐링에 대한 이야기들과 여러분들의 힐링을 위한 아메리칸 재즈곡을 실제로 한번 연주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위안이 되었는지요? 마음의 위안이 되셨다면 아주 작은 일부분이지만 여러분들은 힐링을 위한 초보 단계에 들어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힐링의 다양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링법에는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도 들려드릴 아메리칸 재즈 블루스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할 텐데요. 바로 이러한 힐링법을 힐링 뮤직, 즉 음악 힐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다양한 음악 장르를 통해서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찾는 방법을 말합니다. 즉 각자의 몸과 마음에 맞는 음악 장르를 선별해서 자신을 힐링하는 방법을 말하죠. 예를 들어 최근에는 도시생활에 지친 사람들의 정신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뮤직 콘서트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답니다. 이 장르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는 일본의 자니토상과 노르웨이의 시크릿 가든을 꼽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음악 장르를 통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을 바로 힐링 뮤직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가끔은 티비를 통해서 그 서양 사람들의 재즈 팝 페스티벌, 즉 music healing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야외에 모여서 그 주로 그 재즈 장르를 같이 호흡을 통하며 같이 연주를 하며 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그 장소에 우리들이 가서 함께 동화가 돼서 우리의 마음을 힐링하는 그런 동기부여를 주는 것이 바로 그 음악, music healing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서양에는 많이 발달이 돼 있어서 매년 winter camp, summer camp라는 주제로 유명한 야외 콘서트장에서 함께 어우러져서 연주의 콘서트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악 장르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특히 이제 재즈, 블루노트, 블루스를 통해서 힐링을 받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네, 그리고 즐거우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대단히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니쌤입니다.